네, 안녕하세요. 팽대표입니다. 여름 라이트 스트레이트, 가을 웜톤 웨이브. 여러분의 추구미는 무엇인가요? 오늘 우리 그런 것들에 대해서 편하게 얘기 나누고 또 전문가들 모셔서 얘기 나누면 우리 구독자분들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아서 특별히 두 분 모셨는데요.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혁 컨설턴트이고요. 여름 쿨톤의 스트레이트 체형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저는 바이허 컨설턴트이고 가을 딥 웨이브 취향을 가지고 있는 이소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성격은요? MBTI는
아, 저 MBTI ESTJ이고요. 좀 차분하고 좀 정확하게 일을 하려고 하는 성격?
저는 완전 반대 ENFP입니다. 저는 방방 뜨는 거 좋아하고요. 옆에서 괴롭히는 거 좋아해요.
아니, 제가 왜 이 생각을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보면은 정말 보시다시피 지금 완전 정반대시거든요. 외적인 것은 물론 내면적인 것도 다 반대가 돼서 오늘 두 분을 모셔서 얘기 나누면 정말 많은 도움도 되고 또 재밌을 것 같아서 모셨습니다. 일단 메이크업들을 직접 다 하신 거죠?
저 네.
네, 와플로 하셨고 네, 하셨습니다.
네.
평소에도 항상 이렇게 곱게 하고 다니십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들 어떤 메이크업 제품으로 오늘 하셨는지 메이크업이 마음에 드시다면 집중해 주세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 파우치 이렇게 들고 왔는데요. 베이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입생로랑의 핑크 쿠션이고요. 진짜 정말 유명하거든요. 네, 핑크 베이스가 일단 잘 뽑히고 얇게 발려요. 그래서 여름 쿨톤은 정말 좋고요.
입생로랑이 쿨 톤에도 좋은 거 정말 유명한 것 같아요.
몇 호인가요, 이거는?
이거는 BR10호, BR10번.
BR10, BR10 선생님 피부색이라면 한번 시도해보세요.
전 한 19에서 21호 피부톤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다음에 팔레트인데요. 요새 좀 핫한 브랜드고요. 루미르의 서머 나이트, 이름 자체도 서머 나이트이에요. 그래서 여름 쿨톤한테
좋은 케이스 너무 예쁘고 고급져요. 쓰고 그리고 쓰 좀 쓰요. 좀 더 써보시고 큰일 납니다.
그리고 이 팔레트는 여름 쿨톤이 핑크가 너무 싫다 하시면 약간 좀 뉴트럴하게 쓸 수 있는 팔레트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와봤어요. 홀리카홀리카의 Letter from Spring.
아, 이거 고객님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게 맨날 핑크색 바르라고 하면 되게 싫어하시죠?
맞아요, 맞아요.
진짜 뉴트럴하다.
뉴트럴해서 막 바르기 좋아요. 요거 그 음영감이 많이 쌓이면 좀 답답해지잖아요. 근데 음영감을 많이 쌓아도 막 답답해지지 않아요.
우리 선생님 그리고 완전 코덕이시거든요. 화장품, 메이크업 제품에 대한 거 모든 거 물어보셔도 됩니다. 다음에 또 물어주실게요.
그리고 블러셔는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왔는데요. 이 크리니크는 솔직히 없으면 안 되는 템. 네.
이건 진짜 여쿨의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2AN에서 신상이 조금 나와서 2AN 살짝 자글자글하게 펄도 들어가 있으면 실버 펄 들어가 있으면 여기 굉장히 예뻐 보여요.
내 거라.
어머, 오늘 살짝 넣었으면 아야 예쁘죠? 요렇게. 그리고 하이라이터 요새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연보라빛 하이라이터 들고 와봤어요. 그래서 연보라빛 하이라이터 딱 얹었을 때 그 햇빛이랑 비춰지면 그 조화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예뻐졌나 보다 요새.
립은요, 두 가지 들고 왔는데 딘토의 유스티티아라는 거고, 그리고 요새 그 저희한테 딘토 협찬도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요거 진짜 잘 쓰고 있어서 찐 추천템 가지고 와봤고요. 두 번째는 피브의 베리버블이라는 건데 좀 광택감이 있어 둘 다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이렇게 들어볼까요? 너무 예쁘다. 쓰고 싶어. 그래도 약간의 봄사람들도 살짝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느낌?
네. 선생님께요. 저는 피부색도 비교가 되죠?
늘 여름 라이트 같은 좀 맑은 느낌을 추구하기 때문에 처음에 옐로우 베이스를 바로 깔면 더 약간 칙칙함이 올라와서 보라 베이스를 씁니다. 아주 소량만 쓰고요. 그 다음에 이 쿠션은 내추럴 베이지. 더샘 제품이 노란기를 아주 잘 뽑잖아요. 또 커버력도 좀 좋아서 저는 더샘 제품
또 그냥 팔레트야? 커버력, 네, 역시.
컨실러만큼 되게 두껍고 그리고 1.59.
몇 도예요? 저 내추럴 베이지? 네, 22호, 23톤 정도 넣을까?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25 아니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해도요. 그리고 저의 그 팔레트는 데이지크의 누드 포션 3호고요. 저는 가을 딥이긴 한데 눈에 무게를 너무 실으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동갑이긴 하지만 더 나이가 조금 올드해 보일 수 있어서 눈에는 최대한 무게를 해줍니다. 그래서 네. 그리고 이거 진짜 너무 구매하고 싶어서 제가 구멍날 때까지 쓰고 있거든요. 오프라의 달리.
진짜 너무 비교되네요.
그쵸.
그걸 이렇게 느껴지게 요거 지금 하신 거.
네, 맞아요.
이렇게 다 어소리 쓰고 싶.
악마의 많은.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크리니크 제품 없으면 안 되잖아요. 저는 누드파. 저는 발레린파.
빼기. 어디로요?
립은 저 이거 벌써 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 3CE의 토플. 네.
워낙 추천 많이 하죠. 네, 또.
와.
그리고 손심이 때 이렇게 아니 이렇게 보여주세요.
와, 웜 톤이고 쿨 톤이고 너무 재밌다.
이게 토프 제품인데요. 이건 추천을 딱 드렸을 때 고객님들이 "아, 이거 너무 올드해 보이는데." 하고 안 쓰시는 네.
신나니까.
근데 이걸 쓰실 때 팁은 베이스를 한번 까시고요. 안쪽에 혈색 주는 정도로만 살짝 톡톡톡 해서 발라주신 다음에 마지막은 이렇게 광택감 도는 제품으로 싹 한번 올려주시면 유리알 구슬처럼 촉촉하고 예쁘게 <laughs> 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신 거예요?
네, 지금 했어요. 별로 진하진 않죠.
그거 이름이 아니다.
네, 맞아요.
롬앤 거 이름 뭐예요?
이건 롬앤의 깊은 모어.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장바구니에 지금 사고 싶은 것들을 모아놓으셨다는데 그것도 공개해 드릴 테니까 우리 한번 참고해서 쇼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여름 쿨톤 라이트의 스트레이트 골격의 정윤쌤의 장바구니, 가을 웜톤 딥톤의 웨이브 골격 소동쌤 장바구니. 네, 캡처하셔서 꼭 쇼핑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 우리 제가 또 악마의 기질이 있잖아요. 예쁜 건 못 보겠어. 둘이 한번 옷도 바꿔 입어보시고 스타일을 좀 바꿔보면 어떨까요? 그쵸, 그쵸. 그래서 추구미가 뭐라 그러셨죠?
전 추구미가 조금 섹시했으면 좋겠어요.
섹시. 네요.
저는 맑고 청순한 거요.
딱 바꿔 입으면 되겠네. 그러면 우리 정윤 선생님이 좀 섹시한 이제 가을 웜 톤의 느낌으로, 또 소정 선생님이 좀 청순한 여름 쿨 톤의 느낌으로 했을 때 과연 잘 소화가 되는지 한번 봐주세요. 어머나, 고급스럽고 섹시한 이미지 돼보시니까 어떠세요?
살짝 부끄럽기는 한데 원했던 이미지가 그 찰떡은 아니었.
예. 우리 소정 선생님 어떠세요? 청순해 보이시네요?
부끄러워 집에 가고 싶다 진짜. 네.
네. 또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든지 다 예쁘시지만 그래도 나한테 맞는 옷을 입으시고 그다음에 메이크업을 하셨을 때가 훨씬 더 내가 잘 빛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서, 우리 추구미도 중요하지만 이제 저희가 추구미를 나의 퍼스널 컬러에 맞게끔 접목시키는 거는 컨설팅 오시면 다 이렇게 방법을 알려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구체적인 거는 이제 컨설팅에서 활용을 하실 때 기본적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퍼스널을 조금 더 추구하시는 게 쉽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다시 원래대로 갈아입고 오셔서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나타나 주세요. 이제 안정을 좀 찾으셨나요?
너무 행복합니다.
아, 확실히 어떠세요? 네. 어떤 느낌인지 이 느낌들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리 마지막 마무리 멘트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또 나오실 거죠?
당연하죠.
여플분들 스트레이트 체형 가지신 분들 제 장바구니 많이 참고하셔가지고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 필요 없고 대표님 사랑합니다.
클리어는 자랑있기.